윤석열 대통령이 최근 설 연휴 중에 대통령실 참모들에게 건국전쟁에 대해서 역사를 올바르게 알 수 있는 기회라고 하면서 관람을 독려하는 취지의 발언을 하자 민주당이 와르르 달라들어붙습니다. 건국전쟁을 두고 정치권에서 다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 외 국민의힘 관계자들이 대거 영화를 보면서 윤석열 대통령도 나서가지고 역사를 올바르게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하자 민주당에서 한민수 대변인이 서면 브리핑을 통해서 독재와 부패, 부정선거로 4.19 혁명에 의해 쫓겨난 이승만 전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번영의 길로 들어서게 했다는 황당무계한 주장에 현직 대통령이 동참한 것은 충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왜곡된 역사 인식에 입을 다물 수 없다. 극우 이념을 정권 유지 수단으로 삼더니 이제는 아예 극우 이념에 먹혀버린 것이냐라고 공격을 해댑니다. 민주당은 왜 이럴까요? 왜 진실에 눈을 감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바로 민주당이 바로 민주당의 뿌리가 바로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는 겁니다. 제가 거기에 대한 분석을 여기에 붙이겠습니다. 민주당이 왜 그러는지, 민주당의 뿌리가 무엇인지, 민주당은 왜 저래야 당연한 것인지, 이것이 오늘 더불어민주당의 전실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 중에 홍영표 원내대표의 조부는 이완용과 동급인 매국노 친일파였고, 신기남 의장의 부친 신상묵은 일본명으로 시게미쓰 구니오로 일제 현병 부사관 중에 가장 높은 계급인 조장까지 올라갔고, 정동영의 부친은 일제시대 때 조선수탈의 대변사인 조선식산은행 계열인 금융조합 서기로 조선인의 피를 빨았고, 이미경 민주당 의원의 부친은 이봉경 씨로 일본 헌병 출신이었고, 민주당 김희선의 아버지는 만주 유화경찰서 특무간부로 독립군을 탄압하였음에도 독립군 손녀로 위장했고, 정동영 의원의 아버지는 일본 현병 오장이었고, 유시민의 아버지는 일본의 괴뢰국인 만주국의 훈도였고, 유시민의 백부는 일본국 면장이었습니다. 조기숙 의원의 아버지는 조선총독부 기관지 기자로 근무했고, 문재인의 아버지는 일제시대 흥남 농업계장으로 7일 공무원이었고, 박원순의 아버지 박길보는 일본 보국대로 7년이나 일본을 위해서 봉사했다. 민주당의 정체. 그런데도 왜 계속 건국전쟁이 드디어 미국까지 진출합니다. 그런데 이 영화 건국전쟁을 보면 우리는 속았다라는 말을 많이 하죠. 정말로 속이는 자, 속음과 속임. 최근 우리 사회를 어지럽히고 있는 게 보이스피싱이라고 있습니다. 정말로 진짜 같아서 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보이스피싱은 한 사람에 대한 범죄입니다. 역사를 가지고 조작하고 거짓으로 뒤집어 씌우는 경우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를 상대로 하는 보이스피싱입니다.
국가를 상대로 하는 보이스피싱의 피해자는 엄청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 피해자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사람에 대한 보이스피싱은 한 사람을 파멸시킵니다. 그런데 국가 역사를 가지고 보이스피싱을 해버리면 국가 전체가 파멸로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민주당은 뭔가 민주라는 것을 가치를 내세운 것으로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내용은 여러분이 진짜로 잘 모르셨던 깜짝 놀랄 이야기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잘 모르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2018년 9월 17일 민주당 국회에서 민주당 창당 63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해찬 대표는 잘 보세요. 1955년 딱 찍습니다. 1955년 그 어려운 시절에 민주당을 창당해서 63년 동안 달려왔다 하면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을 당선시켰다라고 말했습니다. 5년 전의 일입니다. 그러면 1955년을 봐야 되겠네요. 어떤 뿌리를 가지고 어떻게 출발해왔는가. 1945년 해방되자마자 9월 16일에 정식으로 한국민주당, 즉 한민당이 창당대회를 엽니다. 이때 한민당 발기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장덕수였습니다. 장덕수가 한민당의 발기문 및 성명서를 기초 작성했는데 그 발기문 내용 및 성명서가 민주당으로 이어집니다. 장덕수는 대표적인 변절 친일파입니다. 왜 이 사람은 변절했을까요? 진짜로 기회주의적인, 정말 기회주의적인, 이거 아무리 봐도 그 당시 조선은 독립하는 거는 물 건너 갔다 싶으니까 확 변신을 해버립니다. 드디어 해방이 되었습니다. 한민당은 미국 군정이라는 게 새로 딱 들어오니까 찬스야 하고 이쪽에 찰싹 붙습니다. 미 군정과 지속적으로 교류하고 결탁합니다. 좌익의 득세를 걱정했던 미국 군정은 한민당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환대하게 됩니다. 나중에 미 군정은 한민당의 정체를 알고는 경악하게 됩니다. 당시 한민당 인사들은 미 군정의 고문관, 행정관리 등등으로 대거 임용되기 시작합니다. 한민당 인사들은 미 군정에게 그때 건준이라고 하던 건국준비위원회와 인민공화국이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의해 조직됐고 대표적인 반일 인사인 여운형과 안재홍을 한인들에게 잘 알려진 친일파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 말하자면 사회주의자 빨갱이입니다. 빨갱이를 친일파하고 딱 연결합니다. 잘 보세요. 10월 10일 날 미 군정의 군정장관 아치볼드 아놀드가 인민공화국을 사기꾼에 의한 괴뢰국이라고 비난하자 이것이 한민당은 자신들의 성과라며 자아자선을 하게 되는데, 당시 한민당의 최대 계파는 김성수, 장덕수, 송진우 등 동아일보 계열이었습니다. 동아일보 세력은 수양동우회, 흥업구락부와 연합해가지고 당을 장악하는데 이들 중 대부분은 친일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지금 국민의힘 보고 친일파라고 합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그나마 독립운동 경험이 있어도 1910년도나 1920년도 우리가 일제강점기로 들어가던 초기에는 좀 있었습니다만은 1930년대 후반부터 대부분 살짝 정체를 바꿔가 변절을 해가지고 각종 친일 행위에 협력한 이들도 많았습니다. 때문에 당시 한민당은 국민들이 봐도 이상 저 친일파들 지금 많은 짓이냐 하고 미 군정조차도 친일파 정당이라고 인식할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이 때문에 한민당은 국민들로부터 지지 기반이 엄청나게 약했습니다. 한민당은 친일 자본가들이 주축이었기 때문에 시민들은 당연히 곱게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한민당이 잔머리를 굴립니다. 야, 국내 독립운동 세력과 대립관계에 놓여있는 해외에 있던 독립운동 세력을 끌어들이자. 그래서 중국 중경에 있던 임시정부를 정식 정부로 홍보하고 이승만, 서재필, 김구, 이시영, 문창범, 권동진, 오세상 등 임정 간부와 항일 독립운동가를 영수로 추대합니다. 여기서 이승만은 한국에 오자마자 딱 한민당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미 군정의 임정 인사들이 조기귀환을 여러 차례 요청하기도 한 게 바로 한민당이었습니다. 한민당은 중국의 임정을 이용해서 취약한 정통성을 보완하고 독립운동가들의 이름을 빌려가지고 변신을 꾀합니다. 독립운동가들을 우리가 끌어들였다. 국내 실정을 잘 모르는 독립운동가들은 처음에는 여기에 넘어갔다가 나중엔 정체를 알고 다 이탈합니다. 친일파들이 살아남는 전략이 대개 이랬습니다. 끝없는 변신. 한민당은 자신들의 광범위한 국내 기반을 이용하기만 하면 김구나 이승만 등을 바지 사장으로 만들고 새 나라의 실권을 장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구나 이승만을 바지 사장으로, 김구는 뭐 한민당으로 나버리고 떠나가지고 당시 김일성의 협력자였고, 해외에 있었던 독립운동 세력들은 국내 인지도가 비교적 낮았고, 당시 임시정부라는 독립운동의 대표기관이 존재함에도 건준 건국준비위원회가 자신들과 대등한 위치를 요구하는 것을 마뜩찮게 들어가지고 한민당과 협력을 모색하게 됩니다. 드디어 친일파들의 살 길이 열린 겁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한민당은 임정 인사들이 귀환하자 환영성명을 통해서 임정 세력을 중심으로 한 정치 세력 재편을 주문합니다. 이승만이 자신의 추종 세력인 독립촉성중앙협의회를 중심으로 한 우익 통합을 주장하자 한민당은 거꾸로 임정 중심의 통합을 옹호합니다. 여기서 나눠집니다. 이승만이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그러자 한민당은 이승만은 안 되겠다. 임정 중심으로 가자. 1948년 2월 6일 유엔 도청에서 대한민국에 대한 선거 실시에 대한 권한을 유엔 한국위원당에 부여하는 결의 채택을 함에 따라서 당시 1948년 5월 1일부터 5월 10일 이내 가능지역인 대한민국 남한에서 총선거를 실시한다는 선언문을 발표함으로써 제헌 국회의원 선거의 기틀이 마련됩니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위해서 유엔 결의를 얻어서 3분의 2의 인구가 거주하고 또 선거가 가능하다고 생각되는 남한 지역에서 우선적으로 총선거가 실시되게 됩니다. 당시 국회의원 의원 정수 200명을 선출하는 제헌국회의원 선거에는 무려 948명이 입후보해가지고 평균 경쟁률은 4.7대 1로 나타났습니다. 모두 48개의 정당, 사회단체가 우후죽순 난립하면서 선거에 참여합니다. 선거 결과 무소속이 85석, 이승만의 대한독립촉성국민회가 55석, 한민당은 29석, 쪼그라들었죠? 대동청년단이 12석, 조선민족청년단이 6석, 대한독립촉성농민총연맹이 2석, 대한노동총연맹이 1석 해가지고 기타 단체가 10석을 차지합니다. 졸지에 가만 보니까 한민당이 무소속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29석 가지고 제2의 거대 야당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자 한민당은 이승만 초대 대통령을 상대로 사안에 따라서 협력을 하는 관계가 되기 시작했는데 1948년 5월 31일 제헌국회가 개막된 뒤에 국회에서 선출된 헌법기초위원과 전문위원들이 초안했던 헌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합니다. 동시에 정부조직법이 통과되면서 같은 달 20일에 제1대 대통령 선거와 부통령 선거를 실시했는데 이 선거가 바로 1948년 대한민국 최초의 대통령 선거였습니다. 선거 방식은 국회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 출석, 출석의원 3분의 2 이상의 표를 얻어서 당선되는 국회에 의한 간접선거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후보는 이승만, 김구, 안재홍 등 3명이 출마했습니다. 선거 결과는 국회 재적의원 198명 중 197명이 투표해가지고 투표율은 99%, 국회의원이니까 이승만이 180표, 김구 13표, 안재홍 2표를 얻었고 기권 2표였습니다. 이승만은 압도적인 표차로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헌법 제정 당시 이승만은 대통령 중심제를 주장했고 한민당은 이것을 수락하는 대신에 이승만 대통령에다가 김성수 총리 그리고 내각의 절반인 6명 이상은 한민당이 가져가는 것으로 이승만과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친일파라면 치를 떨던 이승만은 대통령이 되자 친일 잔당이나 다름없는 한민당의 요구를 냉정하게 거절합니다. 이때부터 민주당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승만 초대 대통령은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에 한민당 계열로는 딱 한 명만 배정합니다. 친일파는 안 돼! 당시 이승만 대통령의 제1기 내각 출신 주요 인사를 보면은 이시영 부통령, 상하이 임시정부 내무총장, 이범석 국방장관, 광복군 참모장, 이윤영 무인수 장관, 국내에서 항일운동, 이청천 무인소 장관, 광복군 총사령관, 장택상 외무장관 청구구락부 사건으로 탄압받았고, 이인 법무부 장관은 항일 변호사 한글학회 사건으로 탄압받았고, 여기에 모든 사람들은 한 명만 딱 빼고 전부 독립운동가였는데 북한은 어쨌느냐?
북한은 전부가 다 친일파였습니다. 그 뿌리가 바로 민주당으로 연결됩니다. 김영주, 김일성 동생이죠. 일제강점기의 헌병보존으로 있다가 북한 부주석으로 벼락 출세를 합니다. 장헌근, 일제강점기 중추원 참의, 일제강점기 중추원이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국회와 비슷한 국회의원급 또는 장관급으로 보는 이완용과 동급의 매국노가 중추원 참의입니다. 누구냐? 장헌근, 북한 김정은 정권의 내각 당내 서열 12, 북한 임시인민위원회 사법부장이 바로 일제강점기에 중추원 참의를 지냈습니다. 강양옥, 일제시대 도의원 등등 이 사람 싹 다 김일성 내각은 친일파였습니다. 이것은 어제 이야기했기 때문에 더 이상 자세하게는 안 해도 어제 거 보시면 됩니다. 2대 국회에서 친일 지주정당이었던 한민당의 세력이 약화되자 이승만은 대통령 권한 강화를 시도했고 한민당은 이에 맞서서 의원 내각제를 제시합니다. 지금도 의원 내각제. 이 대립 속에서 이승만은 자유당을 결성하고 발췌 개헌을 강행하면서 한민당과 사실상 인연을 끊었고, 이에 친일 잔당인 한민당은 지금의 민주당을 스스로 창립 63년이라고 하는 현재의 민주당이 이때 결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 중에 홍영표 원내대표의 조부는 이완용과 동급인 매국노 친일파였고, 신기남 열린우리당 의장의 부친은 악명 높은 일본 헌병 5장이었고, 신기남 의장의 부친 신상묵은 일본명으로 시게미쓰 구니오로 일제 현병 부사관 중에 가장 높은 계급인 조장까지 올라갔고, 일제시대 조선인 출신으로는 일본군 헌병에서 이 직급을 얻은 유일한 사람이었고, 피해자들에 따르면 신상묵은 조직의 배후를 대라면서 무공당 사건으로 체포된 항일 독립운동가들을 수십일 동안 혹독한 고문을 가하던 등 일본군에 충성을 다했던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 신기남 당시 열린 우리당 아버지입니다. 일제시대 헌병 5장 홍영표 원내대표, 당시 원내대표 조부는 이완용급 매국노 친일파, 조선총독부 중추원이라고 하면은 친일파 주범들에게 나누어주던 유일한 정치적 관직인 중추인 참여, 이완용, 박제순, 고영희, 조성훈, 이지용, 권중형, 이하영, 이경택, 송병준, 임선준, 이재곤, 이건상, 조인 등이 임명되었던 바로 이 매국노 집단인 중추원 참의, 지금 현재로는 국회의원 또는 장관급인 그 자리에 홍종철은 민주당 홍영표의 할아버지로서 이완용급 친일파, 대대손손 떵떵거리며 살아온 매국노 이후에 민주당이 홍영표, 인천시민의 한 시민단체는 조보의 친일 행적과 재산 축적에 대해서 구체적인 해명과 응당한 조치를 취한 바 없다. 또 뒤늦게 조보의 친일 행적에 대해 유감을 표명하면서 사과했지만 자발적인 실토나 사과가 아니었다는 점에서 그 진정성과 도덕성에 의구심을 지어버릴 수가 없다.
정동영의 부친은 일제시대 때 조선수탈의 대변사인 조선식산은행 계열인 금융조합 서기로 조선인의 피를 빨았고, 이미경 민주당 의원의 부친은 이봉경 씨로 일본 헌병 출신이었고, 민주당 김희선의 아버지는 만주 유화경찰서 특무간부로 독립군을 탄압하였음에도 독립군 손녀로 위장했고, 정동영 의원의 아버지는 일본 현병 오장이었고, 유시민의 아버지는 일본의 괴뢰국인 만주국의 훈도였고, 유시민의 백부는 일본국 면장이었습니다. 조기숙 의원의 아버지는 조선총독부 기관지 기자로 근무했고, 문재인의 아버지는 일제시대 흥남농업계장으로 7일 공무원이었고, 박원순의 아버지 박길보는 일본 보국대로 7년이나 일본을 위해서 봉사했다. 민주당의 정체. 그런데도 왜 계속 우리한테 친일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냐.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친일파 조상을 두신 분 있습니까? 저희 조상에는 없습니다. 많은 그 사람들에게는 그런 공격으로 재미를 본 기억이 있기 때문이다. 해방이 되자 민주당의 전신인 눈치 빠른 친일 지주정당인 한민당 인사들은 미 군정과 고문관, 행정관리로 대거 임용됐고, 그 기회를 이용해서 거꾸로 대표적인 반일 인사인 여운형과 안재홍을 친일파라고 거짓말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버려버렸고, 민주당의 거짓과 왜곡, 심지어는 괴담, 이런 유포의 뿌리는 처음 제가 이야기했듯이 일 개인에 대해서 사기를 치는 것, 그것은 한 개인을 피해자로 만듭니다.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괴담을 뿌리고, 사드 괴담, 밤이면 밤마다 사드의 전자파는 싫어, 강력한 전자파 밑에서 내 몸이 튀겨질 것 같아 싫어, 요 춤추는 민주당 인사들, 참외가 전자파에 튀겨졌나요? 지금 참외는, 대한민국 참외는 수출을 어마무시하게 하고 있습니다. 매출 6천억 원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뭐 때문에 했을까요? 우파들한테는 친일 프레임 뒤집어 씌우고 그것을 재미봐가지고, 그리고 이자들이 마음속 뿌리 속에는 바로 이승만을 없애고자 하는 북한 김일성의, 북한 정권의 거기에 뿌리를 두고 있는 심정적 결과가 어떻게까지 나타나냐. 온갖 괴담을 다 산출하고, 심지어는 후쿠시마 괴담 유포에 북한이 간첩단을 통해서 지령을 하당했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그 지령이 누구한테 갔느냐? 자주통일민중전이라는 간첩단은 반일 감정을 고조시켜라. 민노총 조직국장은 반정부 투쟁에서 이태원 참사를 계기로 윤석열 정부의 결정적인 타격을, 이게 북한 지령문에 그대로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런 북한과 연계되어 있는 배신과 변절의 무리들은 이재명 때도 그대로 사라지지 않고 살아있었습니다. 지금도 수백만이 죽고 전 국토가 초토화됐던 6.25 전쟁은 어느 날 갑자기 우연에 일어난 것은 아니다.
38선에서 크고 작은 군사 충돌이 누적된 결과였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말아야 된다. 결코 잊지 말아야 된다. 왜 거짓말을 할까요? 6.25 전쟁은 스탈린과 김일성이가 주고받은 전문에 소비에트 연방이 망하고 소련이 공개한 문서에 따르면 적나라하게 다 나오는데 왜 아직도 이렇게 국민을 속이고자 할까요? 왜 속여야 이겨야 된다고 생각할까요? 왜 속여야만 자기네들이 이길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다고 생각할까요? 제1야당 대표가 피아 구분도 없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25 전쟁에 38선에서 크고 작은 군사충돌이 누적된 결과라고 했는데 북한이 아무리 도발해도 그냥 평화를 위해서 굴종해야 되는 겁니까? 이재명의 주장은 수정주의 역사학자들의 의견으로 북한의 명백한 남침 사실을 은폐하고 민족사 최대 비극에 대해서 양비론을 펼치는 그릇된 주장임이 틀림없습니다. 6.25 전쟁의 교훈은 평화는 적의 선의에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힘에 의해서만 지켜질 수 있다는 그 엄청난 교훈을 6.25 전쟁을 통해서도 깨닫지 못한다면 과거 소련 문서에서 다 공개됐는데 얼마나 계획적으로 소련과 북한 김일성이 사전에 계획해서 벌인 이름이 소련 문서에 다 적혀 있는데 이게 미국 문서가 아니다 라고 한동훈 비대위원장님. 여러분은 지금 방금 뭘 보셨는지 아십니까? 민주당의 뿌리를 보셨습니다. 민주당은 왜 이렇게 끝까지 보이스피싱 같은 짓을 해야 살아남을까요? 너무 잘 속기 때문입니다. 속임의 프레임과 소금의 프레임에 우리 국민이 너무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속임의 프레임, 저들의 18분입니다. 소금의 프레임, 바보 같은 대한민국 우리입니다. 지금까지 속았으니까요. 제가 그동안 이 자료 이거요, 5년 전에 제가 준비해가지고 여러분께 알려드린 자료입니다. 그때 당시 제가 만들었던 영상 이름이 우리가 잘 모르는 이야기, 역사 비하인드 4, 민주당의 뿌리, 친일과 변절의 이중성에서 다 밝혔던 내용입니다. 관심 안 기울였다가 대한민국이 어떤 위기로 갈지 모릅니다. 다행히 영화 건국전쟁이 나왔습니다. 영화 건국전쟁 저는 보고 나오면서 그래서 그런 생각했습니다. 이거 반드시 흥행을 해야 된다. 돈을 벌기 위한 흥행은 의미가 없다. 알아야 된다. 국민이. 드디어 영화 건국전쟁이 미국까지 갑니다. CGV, LA 등 두 곳에서 상영이 확정되었습니다. 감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거짓으로 뒤집어 씌워야 살아남는 민주당의 친일 DNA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들은요, 원래 그런 집단입니다. 그래서 속지 말아야 됩니다. 보이스피싱이 처음에 제가 이야기했죠. 이 영상 시작할 때 보이스피싱이 너무 기승을 부리죠. 그런데 보이스피싱의 피해자는 그 전화를 받은 한 사람이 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에 대한 보이스피싱은요, 대한민국 남북한 다 합쳐가지고 8천만 결여에 관한 문제입니다. 해외 동포까지 합치면 수억에 달하는 한민족에 대한 보이스피싱입니다. 제가 최근에는 제 건강 때문에 유튜브 하면서 열을 안 올립니다만은 어제 오늘은 열을 올립니다. 제가 왜 열이 오르고 있을까요? 기회가 왔습니다. 건국전쟁이라는 영화가 드디어 잠자고 있는 국민들의 마음을 일깨웠습니다. 이게 기회입니다. 영화를 안 보신 분은 보셔야 되고 너무 재밌고 흥행 요소도 갖추었고 지금 벌써 흥행 시작했고 미국까지 가고 본인이 보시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인들에게 보실 수 있도록 홍보를 해 주십시오. 여러분께 간곡하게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